오늘 1월 15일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18편 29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뇨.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사 내 길을 완전케 하시며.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생애에 최고의 좋은 날을 주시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풀리게 하셔서 우리 일상이 활동함에 유익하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건강과 믿음 허락하셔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얼굴빛을 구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찬송, 영광, 경배를 홀로 받으시고 우리 모두 이대로 보좌 앞에 왔사오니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능력으로 붙드셔서 허락된 삶의 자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주를 의뢰해서 적진을 달리고 내가 주를 의지해서 담을 뛰어넘나이다. 우리가 로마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제 그 개선문을 이렇게 통과해서 들어올 때 로마 시민 전체가 나와서 열렬하게 환영하는데, 그때 그 승리한 장군이 노예들을 시켜서 그 전쟁에 진 배후에서 뒤에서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그렇게 큰 소리로 외치게 했다고 합니다. 그 메멘토 모리가 뭐냐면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기억하라 그렇게 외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승리한 개선 장군이 너도 죽는 것을 명심하고 겸손하라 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의 반지 가운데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This too shall pass away. 그 다윗 왕의 반지 가운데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내 영광도 내 삶의 고난도 잠깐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그 반지에 새겨서 자기 생애를 환기시켰다는 거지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그 영화에 보면 그 carpe diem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arpe diem, 현재를 붙잡으라, seize the day라는 표현인데 현재를 즐기라. 그러니까 오늘 하루의 일상을 이렇게 행복하게 그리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즐겁게 그렇게 현재를 이렇게 즐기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애가 정말 너무 많은 우리의 지금 현재 고난과 약함이 있는데 두 가지가 같이 이렇게 병립해야 됩니다. 죽을 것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나를 자족하고 또 감사하고 겸손하고 회개하고 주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락된 내 인생의 오늘 하루를 즐기는 삶. 이걸 우리가 가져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그 극한 직업이라는 그 TV 프로가 있어서 잠깐 시청을 했는데요. 그 무인도에 가서 이렇게 2박 3일 정도 잠을 자면서 네 사람이 약초를 캐는, 정말 그 무인도가 뭐 깎아들인 절벽이고 또 온통 가시덤불과 빽빽한 삼림이 우거져 있는데 그것을 들어가서 거기에서 약초를 캐는데 보통 그 경력들이 보니까 10년 이상이에요. 네 사람이. 그 약초 한 뿌리를 찾기 위해서 전체 그 무인도를 샅샅이 뒤지고 가시덤불을 돌파하고 엉겅퀴를 돌파하고 또 절벽에 내려가서 그것을 캐고, 정말 이렇게 보면서 눈물이 날 만큼 우리 삶의 자리가 주께서 우리를 언급하실 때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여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 일상이, 우리의 삶의 영역이 불시험이라는 것입니다. 불 속에 있는 그 고통과 그 약함과 그 눈물이 끝이 없는 거지요. 그런데 주께서는 너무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 불시험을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내 삶의 그 사명, 내 삶의 그 힘든 이 과정과 고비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또 인정하고 인내하고 주를 바라보고 주를 의지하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잠언 3장 26절에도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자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덫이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태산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돌멩이, 작은 어떤 그루터기에 걸려 넘어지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인간의 지혜, 인간의 방법, 인간의 경영, 인간의 그 어떤 것은 어떤 일은 이렇게 순적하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인간의 방법과 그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작은 그런 돌멩이, 작은 그런 그루터기에 우리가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큰 소리 못 치지만 우리가 주님을 겸손하게 의지하면 주께서 우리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지요. 이 잠언 3장 26절 말씀은 군대에 있을 때에 우리 군목님께서 매주 설교하실 때마다 이 말씀을 꼭 인용하셨어요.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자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군대 가면 그 유격 훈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외줄타기가 있고요. 이렇게 양손으로 줄을 잡고 한 줄은 발을 대고서 이렇게 세 줄을 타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요, 세 줄 타기가 더 어려워요. 약 9m, 아파트 한 3층 높이인데 절벽 계곡에서 이렇게 하는데요. 정말 그 세 줄 타기를 하고 가는데 중간쯤 가니까 절대 밑을 바라보지 말라 하거든요. 정말 힘이 쭉 빠지고 그 다음에 어려워요. 그런데 외줄타기는 하나만 의지하고 오직 그 줄만 의지하고 그 줄만 바라보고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가거든요. 그걸 보면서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그랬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 속에 길이 되시고 해답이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늘문을 열어주신 죄사함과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그 유일무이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활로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주님께서 걸리지 않게 우리 하나님께서 감당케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시편 37편 5절 말씀에 여호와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이 말씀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매우 이렇게 위로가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전하기 전에 군대에서 군목 활동을 하시는 우리 노회 목사님이 글을 하나 보내오셨는데요. 그 말씀을 이렇게 읽고서 매우 이렇게 위로가 되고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생애 가운데서 우리의 길을 맡기면, 내 인생을 주의 손에 딱 위탁하면 주님께서 우리 일이 성취되도록, fulfillment, 이루어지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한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돌보심이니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시편 68편 17절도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날마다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올지라. 잠언 16장 3절에도 너의 경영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 경영이 성취되리라. 이 시편 37편 이 5절 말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우리가 주를 의지하면 주께서 내 삶을 이루어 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8편 29절에도 내가 주를 의지해서 적진을 달리며 내가 주를 의뢰해서 담을 뛰어넘나이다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면 누가복음 5장 5절 이하의 말씀에서 베드로가 밤새 수고해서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그물 정리 작업을 하고 있는 베드로의 배를 갈릴리 호수에 띄우게 하시고 그 배를 타셨습니다. 그리고 그 호수 옆에 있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증거한 후에 베드로가 지금 배 안에 타고 있는 거지. 베드로에게 말씀을 다 마치고 난 뒤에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베드로가 한 말이 뭐였습니까? 내가 밤새 수고하여 잡은 것이 없지만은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을 의지했다. 말씀이 육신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지요. 곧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지요. 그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깊은 데 가서, 깊은 데는 고기가 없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힌 겁니다. 두 배가 만선이 될 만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말씀을 의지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황이 물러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불황이 물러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감격적인 말씀입니까? 주께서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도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지금 이런 고난과 이런 우리의 한계와 이런 경제적인 위기와 전염병의 이런 환난 속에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기록하고 귀 기울여 듣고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이 천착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내 삶을 직면하면 주께서 그물이 찢어지게끔 내 인생에 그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말씀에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우리가 사무엘상 17장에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갈 때에 너는 칼과 창과 방패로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은 나는 네가 멸시하는 이스라엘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 앞에 가노라 하면서 물매를 그에게 던졌는데, 물맷돌을 던졌는데 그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를 이렇게 강타해서 골리앗이 거기에서 쓰러짐으로 다윗이 가서 그 골리앗의 목을 베는, 다시 말하면 다윗은 당시에 어린 소년이었는데 거의 3m가 되는 그 거구 골리앗을 이 세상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네가 멸시하는 이스라엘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 앞에 가노라 하면서 그것을 직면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대적을 격파하게 하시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를 의지하면 우리의 싸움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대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마귀의 세력을 꺾게 하시고 우리의 대적을 꺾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싸워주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에도 홍해바다 앞에서 뒤에는 애굽 군대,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싸우시리니 그를 기다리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싸우시리니 그를 기다리라. 주께서 싸우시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를 의지하는 것, 믿음으로 주님의 얼굴빛을 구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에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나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 싸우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시골에 지게와 작대기를 보시면 어쩌합니까? 그 지게는 작대기에 의해서 이렇게 지탱이 되는 거지요. 한자의 사람 인자를 보면 어쩝니까? 사람은 의존적 실존입니다. 의지해야만 이렇게 세워질 수 있는 존재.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힘있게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처럼 내가 밤새 수고하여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딱 맞는 의복을 입은 것처럼, 그래야 어울리는 것처럼 내 인생의 삶의 여정을 지혜롭게 능력 있게 규모 있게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꼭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 그 주님이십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에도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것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리라. 네 길이 평탄하리라. 오늘 성령께서 아, 그렇구나. 내가 말씀을 이렇게 의지하고 주를 의지하면 골리앗 대적, 내 삶의 문제를 이렇게 주께서 싸워주심으로 대적을 깨뜨리게 하신다는 것을 굳건히 믿고 우리 예수님을 힘있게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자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라 했사오니 힘있게 주를 의지해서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 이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